신안군 지도읍과 임자도를 잇는 해상교량인 임자대교가 7년 6개월간의 공사를 마치고 오늘 개통했습니다. 신안에서는 천사대교에 이어서 두 번째로 큰 다리인데요. 농어업과 관광 활성화는 물론이고 전라남도의 미래 주력 사업인 해상 풍력단지 조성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박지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바다로 가로막힌 임자도와 지도 사이에 쭉 뻗은 사장교가 들어섰습니다. 해상교량 1.92km를 포함해 총 구간이 4.99km에 달하는 임자대교가 착공 90개월 만에 개통됐습니다. 신안의 12번째 연륙 연도교이자 두 번째로 큰 다리입니다. 마중 나온 지도 주민들과 손을 맞잡은 임자도 주민들은 다리를 걸으며 연륙을 실감합니다.
다리가 놔짐으로 인해서 외부에서 문화도 들어오고 또 긴급 의료도 해결될 수 있고 또 지역 경제도 더 활성화될 것 같고요.
임자대교 개통으로 여객선으로 30분 이상 걸리던 임자와 지도 사이 이동 시간은 차량 기준 3분으로 줄게 됐습니다. 주민 편의는 물론 농수산 분야와 관광, 해상풍력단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긍정적인 효과가 기대됩니다. 내일부터는 서울과 광주, 목포, 임자도를 잇는 버스도 하루 2번 운행됩니다.
수산 부분에서 도움이 될 것이고 특히 해상 풍력에 있어서 중심 역할을 하게 돼서 우리 전남 서남권 전체의 어떤 경제적인 발전에도 크게 기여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신안에서는 임자대교에 이어 오는 29일 추포와 암태를 잇는 13번째 해상교량인 추포대교도 개통될 예정입니다. KBS NEWS 박지성입니다.